아주 극심한 가뭄임에도 불구하고 연꽃이 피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행복한귀농농부 연꽃 아재입니다. 요즘 너무 가물지요. 가뭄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 가뭄에도 불구하고 우리 연꽃 농장 하우스, 하우스에서는 연꽃이 피고 있습니다. 비닐 하우스이므로 물을 지하수를 주고 있는데 지하수도 별 그렇게 영양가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거름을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우스에서 키우는데도 하우스도 굉장히 힘들어 하네요. 그 식물들은 빗물을 좀 <laughs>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잘 피어나지 아주 힘겹게 힘겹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경기도 서해안은 가뭄이 아주 극심합니다. 연도 못 자라요. <laughs> 이렇게 아, 자라질 못하네요. 그래도 자기네들 의무가 있잖아요. 꽃을 피우고 또 씨를 맺고 그 작물들의, 식물들의 그런 의무가 있으니까 꽃도 조그맣게 맺히고 있습니다. 장마 때 비가 많이 오면 확 살아나겠죠. 근데 아직은 이렇습니다. 연잎도 너무 작, 작아요. 이거 보세요. 아, 너무 작죠? 농사는 하늘이 다 지워준다고 했습니다. 이게 하늘에서 비가 안 내리니까 모든 게 참 시원찮습니다.
그래도 이렇게 꽃대도 올라오고 올해 연꽃을 이렇게 보니까 가물어도 기분은 그냥 반감이 됩니다. 엄청 가물었는데 아, 너무 가무니까 사람도 기운이 없는 것 같아요. 좀 가뭄이 해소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닌 게 아니라 빨리 장마라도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모든 농부들의 마음이죠. 가물으니까 모든 작물도 안 자라고 채소값도 비싸지고 다 비싸지잖아요. 하늘에서 비를 안 내려주시니 어쩔 수 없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이 연꽃은 경복궁연이라고 하는 건데요. 한 송이 피었습니다. 하얀 수련, 아주 청아하지요? 청아하게 보입니다. 붉은 수련도 피었는데 수줍은 듯 잎사귀 뒤에 숨었습니다. 보라색 수련입니다. 열대 수련이죠. 꽃은 엄청 화려하게 핍니다. 보라색이 있고 이렇게 또 붉은색도 있습니다. 붉은색이죠. 붉은색이 있고요. 그리고 흰색도 있습니다. 열대 수련은 꽃은 엄청 잘 핍니다. 봄부터 서리 내릴 때까지 피는데요. 단점은 겨울을 못 난다는 점입니다. 노지에서는 못 나고 실내에서 가온, 열을 좀 피워줘야 겨울을 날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가뭄에 아주 힘들어하는 우리 농부들, 농부들의 마음을 전하며 우리 연꽃 농장 힘들어하는 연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또 다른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